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먼저 전편에도 약속드린 바와 같이 오늘은 주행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오늘 실주행 영상을 찍으면서 도로에서 이 제품의 GT2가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주면서 주행의 흐름을 제대로 컨트롤 할 수 있는지, 차량의 흐름과 이 제품의 흐름이 제대로 좀 융화가 돼서 잘 주행이 가능한지 보겠습니다. 지금 주행 느낌은 모터가 조금 더 힘을 쓸 것 같지만 약간의 오르막이어서 힘을 제대로 못 써주고 있습니다. 우회전을 해서 조금 더 큰 도로로 나가서 탄력 주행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GPS 속도는 36km, 39km 이 정도 가지고 있고요. 지금 탑승자의 합산 무게가 130km, 140km 나가는 셈이라 그렇게 시원스럽게 쭉쭉 나가주진 못하고 이제 탄력이 좀 붙네요. 최고속은 63km 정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64km. 자, 시내 주행에서 힘이 많이 딸리진 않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차량의 흐름을 리드하고도 남습니다. 저속에서 이제 winding 코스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 속도를 낼 수 있는 길이 아니고 조금 비포장 플러스 포장 도로인데 노면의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아요. 서스펜션의 이 느낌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 과속방지턱을 넘었을 때 출렁임이 계속 출렁출렁 하는 게 아니라 한번 탁 쳐주고 맙니다. 자, 지금 또 과속방지턱을 넘어가고요. 앞에 좀 언덕이 있는데 약 한 10% 정도 되는 경사예요. 힘은 딸리지 않은데 그렇다고 또 힘차게 올라가지 못합니다. 비포장 같은 데서도 승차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자, 코너링 한번 볼게요. 자, 준수한 편이네요. 과속방지턱 그냥 흔히 국도에서 볼 수 있는, 골목길에서 볼 수 있는 그 정도 과속방지턱입니다. 코너링 상당히 준수한 편이고요. 그냥 오토바이, 스쿠터 타시듯이 코너 꺾어도 크게 무리 없고요. 잘 돌아갑니다. 거의 불안한 마음은 거의 없어요. 속도는 지금 50km 정도 이렇게 내주고 있고요. 자, 우회전 해봅니다. 자, 불안하면 이 정도 속도에서 돌아가기가 힘들어요. 꽤 준수하네요. 자, 오늘 온도는 약 영상 5도에서 8도 정도 사이고요. 바람은 꽤 있는 편입니다. 바람이 있어서 조금 더 속도에 저해 요소가 될 수 있겠네요. 주행할 때 모터 소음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정말 부드럽게 가고요. 서스펜션도 상당히 좀 부드러운 느낌이지만 또 그렇다고 마냥 찰랑찰랑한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와, 오르막길도 꽤 준수한 속도로 올라가줍니다. 자, 앞에 또 과속방지턱 있네요. 정말 싫죠. 근데 뭐 안전을 위해서 또 있어야 되긴 하죠. 자, 이제 아파트 지하주차장 경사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대략 이 정도면 20도라고 보더라고요. 그 아파트 지하주차장, 뭐 마트 지하주차장, 뭐 비슷한 높이, 조금 노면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 건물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대략 17도에서 20도가량 볼 수 있습니다. 자, 저기 경사를 이제 어떻게 올라가느냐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경사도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합산무게 130, 40kg 가량 되고요. 시속 8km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중간에 한번 멈춰 볼게요. 멈췄다가 다시 탄력 없이 올라갑니다.
힘은 뭐 충분히 여유가 되네요. 승차감 꽤 괜찮아요. 상당히 부들부들하고요. 잡아줄 때 탁탁 잡아줍니다. 스톰 GT 전작에서도 배달 대행용으로 참 많이 사용을 했어요. 뭐 일부 분들은 출퇴근도 물론 사용을 하지만, 근데 꽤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고요. 일단 배터리 용량이 60A까지 어마어마합니다. 두 개, 세 개 보태서가 아니라 하나가 60A니까 한 번에 이렇게 롱 타임을 주행이 가능하니까 또 선택을 하시는 것 같고요. 성능도 상당히 무난하고 이런 점을 보여주네요. 코너링 상당히 부드러워요. 차량의 흐름에 맞춰서 비슷하게는 갈 수가 있는데 차의 성능을 뛰어넘을 정도는 아니에요. 절대 오해하시지 마시고 차의 성능을 막 이끌어내서 쟤를 추월을 팍팍 할 수 있고 그런 상황이 아니고 그냥 같이 가줄 수 있는 정도예요. 시내에서 뭐 이 정도 주행만 돼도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보면 속도가 서서히 올라가요. 자, 이거는 토크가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거거든요. 서서히 올라가지만 부족함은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스톰 GT2 전체적으로 주행 영상을 또 이렇게 촬영하게 됐는데요. 제가 느낀 바로는 이렇습니다. 이 제품의 성능은 1500W 정격 출력에 최대 출력 2800W까지 내주는 그런 출력을 갖고 있는데요. 최초에서부터 스타트서부터 빵 하고 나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천천히 가속해서 후반이 꽤 탄탄하게 나가주는 그런 스타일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사의 어떤 제품들 보면 초반서부터 빵 하고 나가는데 초반에 스타트는 좀 스무스하게 나가서, 제가 여기 관계자분한테 좀 여쭤보니까 좀 전략이 초반에는 좀 천천히 나가는 슬로우 스타트로 시작을 해서 후반에 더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세팅을 잡았다고 합니다. 양의 탈을 쓴 늑대라는 표현은 맞을 수가 있어요. 또 어떻게 생각을 하면 그러면 되게 출력이 급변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의문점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그런 타입이 아니라 서서히 출력을 붙여서 후반 가속이 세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도심에서 주행을 하셨을 때 뭐 스트레스는 없습니다. 도심에서 되게 토크감 있게 나가야 오히려 골목에서 위험할 수도 있고요. 차를 추월하고 이럴 때 그렇게 뭐 부족한 점은 없고요.
적절한 어떤 토크와 스피드를 지녔다, 출력을 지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인승 차 시에도 최고속 GPS상 거의 60 가깝게 그렇게 찍어줬는데, 저희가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사실 limit이란 건 25km에 걸려 있습니다. 국내 정식 수입품은 25km에 limit이 걸려있기 마련인데요. 저희는 이 제품의 한계가 이렇습니다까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해를 돕고자 이렇게 limit 해제를 해서 보여드린 것입니다. 뭐 과속을 조장하고자 이렇게 드린 말씀이 아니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디자인은 먼저 제가 일부와 같이 그냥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냥 오토바이스러운 그런 디자인이고 특별하게 엄청 뭐 독특한 디자인 이런 거는 아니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개개인의 어떤 디자인적인 취향에 이거는 맞춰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뒤 타이어, 그립력 이런 거 아직 새 타이어라 정확히 판단하기는 좀 어려웠고요. 그냥 노면에서 그립을 잃지 않는 그 정도? 아주 쫀쫀한 뭐 그 정도는 아닙니다. 아직 온도가 영상 10도 이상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정도였고, 강력함? 예, 약간의 강력함은 있습니다. 뒷바퀴가 확 끌릴 정도고요. 앞브레이크만 잡았을 때는 앞쪽으로 nose down 현상이 좀 컸어요. 그래서 브레이크는 조금 더 조심스럽게 잡으셔야 될 그럴 필요성이 있고요. 서스펜션의 느낌은 많이 딱딱하지 않습니다. 이런 데서 도심에서 배달 대행을 하신다든지 출퇴근을 하셨을 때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해 줄 수 있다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 게 맞겠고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rear rack이 조금 얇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전작에 약간 이슈가 있었는데 이 부분이 강성으로 확보를 한 건지 아니면 뭐 다른 방법으로 확보를 했는지는 저로서는 아직 좀 확인을 하긴 어려운데, 일단 조금 얇은 면이 있어요. 이 부분은 스톰 컴퍼니에서 조금 더 생각을 하셔서 보강을 하시면 어떨까, 아니면 해결책을 내놔 주시면 더 소비자분들이 어떤 믿음과 신뢰를 갖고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자, 오늘 스톰바이크 스톰 GT2 이렇게 주행 리뷰까지 마쳤습니다. 전체적으로 제품의 완성도, 성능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GT2 이렇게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보시는 분들 취향이 맞으실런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가격 대비 배터리 용량 이런 거 따졌을 때 꽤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 배달 대행 하시는 분들, 출퇴근하신 분들, 많은 분들에게 꿈과 사랑을 심어줄 수 있는 스톰바이크의 GT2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구독, 알림, 좋아요는 저희 신전의 영상을 더 퀄리티 있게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